말이 필요 없죠? 네, 아주 맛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골댁입니다. 시골댁입니다. 돼지갈비 구우려고, 네, 아까 장 봐온 거죠? 시장 봐왔는데 이거는 못 참겠어요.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먹고 싶어서 불 붙였습니다. 먹고 살아야죠. 먹고 살아야죠. 이거 뭐야? 샤인머스켓 씻어오고, 쌈배추도 씻어왔습니다. 아우, 잠깐만. 딱 좋으네요. 딱 좋아. 쌈장하고 고추 갖고 오고 김치. 응? 사실 저는 돼지갈비를 워낙 좋아해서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이것만 맛있게 구워주면 한 그릇 뚝딱입니다. 일단 올려야죠. 올려놓고 양념이 생각보다 맛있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돼지갈비집에 가면 혼자서 한 3인분, 4인분 이렇게 먹거든요. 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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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미. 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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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나치고. 아이고, 소리 좋습니다. 소리가 너무너무 좋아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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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이를 어쩌죠? 돼지갈비 양념 잘 되면 정말 맛있잖아요. 진짜 맛있습니다. 혼자 먹어도 맛있다는 거. 네, 불 하나 미리 딱 넣어 놓고요. 왜냐? 손 보기 싫으니까. 손 보기 싫으니까 나를 자꾸 부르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는 지금부터 이 고기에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불은 미리 넣어 놓고 구워주겠습니다. 아우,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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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서 이렇게 맛있게 먹겠어요? 집에서 이렇게 맛있게 먹기 힘들죠. 여러분들이 계셔서 네, 제가 맛있게 먹습니다. 혼자 먹으면 이게 무슨 맛이겠어요. 양념 싹 넣어주고요. 양념이 진해야 되거든요. 진해야 맛있습니다. 제가 음식점 해봤냐고요? 아니죠. 입만 가지고 다니면서 먹어만 봤습니다. 아우, 오늘 모자도 못 벗었네. 제가 외근을 하고 와가지고 옷도 안 갈아입고 마트에서 이 돼지갈비를 보자마자 들고 뛰었습니다. 맛있는 거는 빨리빨리 먹어야죠. 아낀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 맛있게 부지런히 먹으면 그게 제일 좋은 거죠. 아유, 고기도 좋아요.
참아라, 참아라. 나부터 우선 좀 먹자. 너네 내가 그만큼 챙겨줬으면 되지. 일단은 고기를 좀 잘라놓고, 네, 잘라서 준비해놓고 덕구랑 병철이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외출한다고 묶어놨거든요. 그리고 사실 제가 일을 못해요. 쟤네 풀어놓으면. 근데 또 마음이 약해가지고 제가 계속 묶어놓지도 못한다는 거. 그걸 우리 병철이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잘 알아가지고 낑낑낑낑낑낑낑 하면은 제가 풀어준다는 걸 빤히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거나 지글짝 뽀글짝 아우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병철이하고 덕구 잠깐 풀어주고 올게요. 얌전히 놀아. 사고 치지 말고. 오호, 색감도 좋습니다. 아주 자글자글하게 잘 익고 있습니다. 어휴, 또 시작하셨어요. 응? 사실 돼지갈비 요 숯불에 구워도 맛있잖아요. 숯불 만들어서 구워도 맛있는데 양념이 되어 있으면 금방 타요. 타가지고 누가 구워주면 숯불에 먹는 게 맛있지만 나 스스로 혼자 구워야 된다면 저는 절대 숯불에 올리지 않습니다. 혼자서 다 감당을 못하니까. 아이고 아이고, 또 흔들립니다. 흔들립니다. 아유, 좀 덕구야. 응? 불판까지 흔들린다. 화덕까지 흔들리잖아. 그만해. 응? 아무래도 저보다 애들 먼저 줘야 되겠어요. 아까 줬는데 다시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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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둘 다 앉았어. 잠시 조용하겠죠. 지들도 양심이 있으면 잠깐이라도 좀 조용해야죠. 씹는 동안이라도 좀 조용해야죠. 아휴. 자, 봅시다, 봅시다. 아유, 맛나게 익어가고 있어요. 네. 지금이 시간이 점심때는 훨씬 지났고요. 지금 4시쯤? 4시, 4시 반 이렇게 돼가고 있어요. 자, 여러분 보세요, 보세요. 얼마나 맛있게 생겼는지. 아우, 양념도 제 입에 딱 맞아요. 간간하면서 짭조름하게 딱 맞습니다. 말이 필요 없죠? 네, 아주 맛있겠습니다.
애들이 카메라 있는 쪽에 가가지고 계속 건드려가지고 카메라가 그냥 울렁울렁 울렁울렁. 거기 뜨거워 조심해. 그러고 있습니다. 아이고, 무거운 걸 받쳐놨는데도 그러네. 우리 덕구 힘이 얼마나 좋은지 그냥. 자, 하나 먹어볼까요? 고소한 노릇끼리 고소한 쌈으로 하나 골라가지고요. 잘 익은 놈으로다가 또 골라보겠습니다. 올리고요. 쌈장 올리고요. 고추도 하나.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저는 왜 이렇게 소고기보다 돼지고기가 더 맛있는지 몰라요. 남들은 비싼 소고기가 더 맛있다는데 저는 돼지고기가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다가 여기 파도 하나 있어요. 파. 요거 우리 집 밭에서 나온 파예요. 파 하나 올려가지고 쌈장 조금 더 넣을까요? 여러분들 하세요. 맛있겠죠? 최고예요. 최고. 불을 조금 낮췄어요. 뜸 들어가면서 천천히 먹으려고요. 사실 이렇게 쌈 싸 먹어도 맛있지만 양념이 됐으니까 그냥 먹어도 맛있잖아요. 이렇게 비계하고 살코기하고 어우러진 거. 이게 훨씬 더 고소하죠. 불맛이 나기 시작했어요. 요 카라멜화된 요 부분. 여러분들 식사하셔야죠. 열심히 일하시고 아직 퇴근 전이라서 배고프실 텐데.
야, 아들아, 나가서 놀아줄래? 제가 좀 많이 먹죠. 우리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너는 생긴 건 그렇게 안 생겼는데 뭔 음식을 그렇게 많이 먹니? 무슨 음식 욕심이 그렇게 많니? 이러는데 마음이 허하면 많이 먹어요. 외로워도 많이 먹게 되고요. 사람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양념이, 요거는 기존의 업체에서 나오는 그런 조미료 강한 그런 양념은 아닌 것 같아요. 상당히 양념이 잘 돼 있어요. 기본 베이스가. 남아있는 거 이것까지 다 올리고 싶었거든요. 한 줄기까지. 여러분이 놀라실까봐. 저 아줌마 배가 도대체, 저 시골댁 배가 도대체 얼마나 한 거야 하고 놀라실까봐 하나 양심적으로 남겼어요. 아무도 안 보시면은 저거 다 먹어요. 이제 난리 났네 둘이. 진작부터 그렇게 놀지. 밑에서 그냥 카메라를 흔들고 밥상을 흔들고. 여기다가 김치 하나 올려가지고 이렇게 드셔도 맛있어요. 세상에. 겨울 배추가 이렇게 맛있어요. 고소하고 영양가도 많고 한겨울 동안 밭에서 자라가지고 추운 데서 오돌오돌 썰면서. 다 돼가요. 다 돼가요. 어떡하나. 제가 아무래도 오늘 저녁에 잠자기는 글렀어요. 저거 마저 구워 먹고 싶어가 살포시 일어나가지고 저거 마저 구워 먹고 자지 않을까 싶습니다. 갈비도 갈비도. 보세요. 잘 익었죠? 튼실하니 그냥. 얘는 더 잘 익었네. 그래도 뼈다귀는 속까지 잘 익혀야 되잖아요. 제대로 뜯어보려면. 어두워질라 그래요.
해 넘어갈로 숭늉을 올려볼게요. 숭늉이 지금부터 끓어야 제가 따뜻하게 마무리를 잘할 것 같아요. 딱 맞게. 그래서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 술병이 있는데 왜 안 마시냐. 마이크예요. 밖에 나가놓아요. 응? 드디어 갈비 타임이에요. 갈비. 이 숭늉은 바글바글 끓기 시작하길래 불 조금 낮췄어요. 딱 벗겨지죠? 잘 익었어요. 갈비는 이래야죠. 벗기면 홀라당 벗겨져야 돼요. 그래야 잘 익은 거예요. 얘는 커가지고 뜯을 게 있어요. 제대로 뜯을 게 있네요. 바글바글 자글자글 이렇게 숭늉이 잘 끓고 있습니다. 따뜻한 누룽지로 마무리. 네, 후식이죠. 시골에서 제가 뭐 할 일 있겠습니까? 맛있는 거 먹고 재미있게 놀고, 그게 제 할 일입니다. 아까 1시간 전만 해도 따뜻한 거 먹고 싶다라는 생각 안 들었거든요. 오늘 날씨가 포근해서 그런 생각 없었는데 금방 해 떨어지니까 따뜻한 게 또 좋아지네요. 오늘 저 옷도 얇게 입었죠. 날씨가 상당히 포근했어요. 따뜻하고 포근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오늘 정말 날씨도 좋고 제 기분도 좋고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시장 봐왔습니다. 자반고등어, 돼지 양념갈, 노란 알배기 배추, 별 뽀빠이. 오다가 벌써 차 안에서 하나 먹었어요. 제가 특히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메로나 비비비, 샤인머스켓.